안녕하세요. Kyndryl 코리아 컨설팅 및 구축 서비스 팀에서 클라우드 architect를 수행하고 있는 유승욱입니다. Kyndryl이라는 이름이 조금은 생소하실 텐데요. Kyndryl은 작년 11월에 IBM 글로벌 테크놀로지 서비스 사업 부분이 독립하여 전문적인 IT 서비스로 출범한 회사로 글로벌 및 국내 파트너 회사들과의 협업을 통해 이제 보다 전문적인 서비스 역량을 강화하고 더욱 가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최근 IT 환경이 digital transformation 관련 하이브리드 클라우드가 클라우드 전환에 있어 해답으로 여겨지고 있고, public cloud가 여러 기관의 보안 인증을 통한 클라우드 전환 장벽을 넘고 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많은 기업에서는 여전히 데이터 보안과 자체 보유 device 인터페이스에 대한 dependency로 인하여 on-premise PaaS 플랫폼을 고민하고 계시고 자체 구축하려는 요구가 있어 이번 강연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강연은 on-premise 환경에서 Vanilla Kubernetes 및 Open-Source Solution을 활용한 Enterprise PaaS 플랫폼 구축 전략 및 아키텍처를 사례와 함께 알아보고, 또한 최근 AWS에서 발표한 Amazon EKS Anywhere를 Multi-Cluster deployment 및 Lifecycle management 관련 실무 관점에서 활용하는 방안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그럼 이번 강연에 소개드릴 아젠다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on-premise 환경에서의 중요 고려사항. 둘째, 사례를 통해 Enterprise PaaS 플랫폼 아키텍처를 설명드리고, 세 번째로 Amazon EKS Anywhere 소개 및 활용 방안, 그리고 넷째, EKS Anywhere 관련 데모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섯째, closing 멘트를 마지막으로 이번 강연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그럼 on-premise 환경에서 중요 고려사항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n-premise 환경에서 PaaS 플랫폼 구축 시 가장 어려운 점은 disconnected 환경에 public 인터넷 accessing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대안으로 다음과 같은 사항을 고려하시면 좀 더 원활하고 빠른 PaaS 플랫폼 구축 및 효율적인 운영을 하실 수 있습니다. 첫째, Nexus와 같은 open source solution을 이용하여 각종 repository에 대한 proxy를 구성하거나 또는 proxy 서버를 이용한 forward proxy를 구성하여 보안이 강화된 public accessing을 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private local 환경에서 사용 가능한 각종 코드 관리를 할 수 있는 GitLab과 같은 source repository, 그리고 별도 컨테이너 이미지와 Helm 차트를 관리할 수 있는 Harbor와 같은 private registry 시스템을 구축하여 public과 유사한 환경을 만들어야 구축 및 운영 시 효율적입니다. 세 번째로는 AWS에서 제공하고 있는 다양한 자원 중 특히 storage와 load balancing을 제공하는 L4 레벨의 네트워크 서비스를 준비해야 합니다.
Enterprise PaaS의 의미는 High Availability의 고가용성, High Performance의 고성능, large platform의 대용량 클러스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가지와 관련된 중요 요소로는 infrastructure, key value store인 etcd, container runtime interface인 CRI, container network interface인 CNI, 그리고 cgroup driver, kube proxy, CIDR 및 block size가 있습니다. 이 중 container runtime을 담당하고 있는 CRI는 Docker, CRI-O, 컨테이너 중 호환성, vendor lock-in, overhead를 줄이기 위해 containerd를 사용하여 구성하고, 자원 제어를 담당하는 cgroup driver는 cgroup FS보다는 OS 영역이 자원 경합을 피하기 위한 방안으로 systemd를 사용하여 구성하는 것이 일반화되어지고 있습니다. 그 외 중요 요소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을 보면 인프라 레벨 관점에서 각종 노드 구성의 이중화 또는 삼중화 구성 요건, 그리고 2, 3중화 구성 요건이 인프라를 region 및 존 또는 rack별 분리 구성하여 더욱 가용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Kubernetes의 메타데이터를 key-value 형식으로 저장하고 있는 etcd 클러스터를 마스터 노드에 함께 구성하는 stacked보다는 별도 노드에 구성하는 external 구성 요건, Kubernetes의 overlay 네트워크를 담당하고 있는 다양한 CNI 중 enterprise 환경에 적합한 Calico 및 Calico Typha 구성 요건, 외부 트래픽을 담당하는 kube proxy 구성 모드 중 iptables보다는 성능 관점에서 IPVS 모드 구성 요건, 클러스터 규모를 산정하는 노드 및 pod 수와 연관된 CIDR 및 block size 요건에 대해서 다음 장부터 차례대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A사 사례를 통하여 인프라 레벨 아키텍처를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etcd 클러스터는 마스터 노드에 embedded 되어 있는 stacked보다는 별도의 노드로 구성하는 external 방식으로 구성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etcd는 quorum 방식으로 이중화 가용성 요건을 충족하기 위해서 최소 3대로 구성해야 하며, 확장 시에는 quorum 방식의 2n 플러스 1 요건을 충족하는 1357 노드 순으로 반드시 확장 구성하여야 합니다. 다음으로 K8s 클러스터 영역은 보통 control plane의 마스터 노드와 data plane의 worker 노드로 구성합니다. 하지만 enterprise 환경에서는 각 영역별로 마스터 노드의 active active 3중화 구성, 라우터 노드의 active active 3중화 구성, 인프라 노드의 active standby 2중화 구성, worker 노드의 active active multiple 구성이 4가지 영역으로 구분하여 이중화 또는 3중화 요건에 맞게 구성합니다. 각 영역은 우선 노드 라벨 설정을 통하여 마스터, 라우터, 인프라, worker로 구분하여 관리할 수 있으며 추가로 node taint 설정을 통해 마스터, 라우터, 인프라 노드에 구성하여 용도에 맞는 component를 영역별로 toleration을 이용하여 배포 및 관리함으로써 운영을 일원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worker node에는 별도 node taint 설정 없이 구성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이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애플리케이션 pod를 다른 노드 영역에 배포하지 않게 하고 only worker node에 배포함으로써 성능 보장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둘째, 애플리케이션 pod 배포 시 보다 손쉽고 빠르게 배포할 수 있습니다. 물론 필요시 worker node 또한 라벨 taint 설정을 통해 별도 어플리케이션 그룹별 그리고 namespace별 worker node를 구분하여 비즈니스별 관리 및 성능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장에서는 각 영역으로 구분되어 있는 plane에 위치하는 component 종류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노드별 공통으로 필요한 component 종류는 우선 external etcd 클러스터를 구성하고 있는 노드에 OS 및 etcdctl, etcd가 설치되어 있고 프로세스 daemon 형식으로 운영됩니다. 그리고 K8s 클러스터를 구성하고 있는 모든 노드에는 우선 OS가 필요하며 RPM 패키지 형식의 containerd, kubeadm, kubelet이 설치되어 있고 프로세스 daemon 형식으로 운영되며 CLI tool인 kubelet도 필요시 설치 및 운영합니다. 그리고 pod 배포 방식 중 하나인 DaemonSet 타입으로 모든 노드에 배포되어지는 컨테이너 요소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Calico node, node exporter 등이 있습니다. 마스터 노드에는 코어 영역으로 kube API 서버, kube controller, kube scheduler 등 Kubernetes의 중요 요소가 배포되어 있습니다. 라우터 노드에는 ingress controller, static egress, Calico Taipa 등 K8s overlay 네트워크를 담당하는 pod가 배포되어 있습니다. 인프라 노드에는 클러스터 모니터링에 필요한 Prometheus, Grafana, Alert Manager 및 외장 storage 사용을 위한 CSI controller 등 utility tools가 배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worker node에는 only 애플리케이션 관련 pod만 배포함으로써 enterprise 환경에 적합한 구성이 되도록 합니다. 필요시 GPU 전용 또는 Windows 전용 worker node를 추가 확장하여 운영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컨테이너 네트워크 인터페이스인 Calico 및 Calico Taipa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Kubernetes의 모든 요소들은 보통 etcd 메타데이터 참조 및 자원 제어를 위해 마스터 노드의 kube API와 통신을 하게 됩니다. Kube API와 통신을 위해서 K8s overlay 네트워크를 담당하고 있는 CNI, 즉 Calico의 제어를 받게 되어 있고 Calico 요소 중 Calico node pod의 confd와 Felix containerd가 kube API와 통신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K8s 클러스터 전체 구성 노드가 300개라고 하면 kube API와 통신하는 서비스 요청 한 건당 트래픽 수는 해당 logical 수식에 의해 약 1800개가 되므로 마스터 노드의 endpoint VIP에 병목 현상이 생길 소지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enterprise 환경이 50개 노드 이상에서는 proxy 및 caching, 그리고 중복 제거 기능을 하는 Calico Taipa를 추가 배포 및 구성 후 전체 노드로부터 kube API 서버로 요청하는 트래픽 수를 감소 및 조절하여 성능 이슈 소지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해당 구성에서 Calico Taipa를 통한 마스터 노드의 endpoint VIP 트래픽 수를 1800개에서 18개로 줄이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Calico Taipa pod 1개당 최대 200개 노드까지 지원이 되지만 성능 향상을 위해 enterprise 환경에서는 Calico Taipa pod 1개당 노드 100개까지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해당 구성에서 보면 Calico Taipa pod가 3개이므로 300개 노드에 대한 병목 현상을 제거할 수 있는 구성입니다. 클러스터 규모에 따라 적절한 수의 Calico Taipa pod를 배포 및 구성하시기를 가이드 드립니다. 다음으로 K8s 클러스터 기준 외부 트래픽과의 통신을 담당하고 있는 kube proxy 모드에 대하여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Kube proxy 모드는 별도 구성 변경을 하지 않으면 디폴트 모드인 iptables 방식으로 구성을 하게 됩니다. iptables 방식은 K8s 서비스, 즉 클러스터 IP 구성 시 OS 레벨의 iptables 레코드에 기록되는 방식으로 K8s overlay 네트워크와 외부 서비스 접속 시 해당 iptables 레코드를 참조 후 통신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K8s 서비스 수가 증가함에 따라 IP 테이블 수가 증가하게 되고 해당 부분 참조 시 overhead가 발생하여 서비스 응답 속도 및 과도한 CPU 사용으로 인해 성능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따라서 enterprise 환경에서는 iptables 모드가 아닌 IPVS, 즉 IP Virtual Server 방식으로 구성을 권장하게 됩니다. IPVS 방식은 iptables와 다르게 리눅스 커널 레벨에서 IPVS ADM을 통해 서비스 레코드를 관리하며 iptables에 비해 low latency, low CPU usage를 보이게 됩니다. 즉, iptables 모드보다 빠른 서비스 응답 속도 및 적은 CPU 사용을 통해 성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다음 장에서 K8s 서비스 수에 따른 iptables와 IP Virtual Server 모드의 성능 비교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비교표를 보시면 K8s 서비스 수 각각 10개, 100개, 500개, 1000개, 5000개, 10,000개에 따른 iptables와 IPVS 모드별 평균 응답 속도 및 평균 CPU 사용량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약 500개 K8s 서비스 수까지는 각 모드별 성능 수치에 큰 차이가 없으나 약 1000개 이상부터 각 노드별 평균 응답 속도 및 평균 CPU 사용량에 있어 linear하게 성능 수치에 큰 차이를 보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Enterprise 환경에서 IPVS 모드가 IP tables 모드에 비해 효율적이고 적합한 구성으로 가이드 및 권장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K8s 클러스터를 구성하고 있는 노드 및 pod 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드 및 pod 수 제한은 CIDR 및 block size 설정에 따라 결정되기 때문에 클러스터 확장을 고려해서 구성하여야 합니다. 특히 해당 설정은 초기 구성 시 결정되며 클러스터 사용 중 변경이 불가능한 설정 값으로 반드시 구성 전 확장을 고려하여 설계 및 구성하여야 합니다. 또한 노드별 pod 수 제한은 다음과 같은 규칙을 따르게 됩니다. 첫째, 노드 수 제한값에 따라 영향을 받게 되고, 둘째, kubelet max pod 설정값에 따라 기본 110개로 제한되어 있습니다. 해당 설정 기본값은 구성 방법 및 CNI 종류에 따라 차이를 보이며 노드 및 pod 수 제한을 보면 각각 다음과 같습니다. Vanilla Kubernetes의 경우 CIDR 16비트, block size 24비트에 따라 노드 제한은 256대까지 가능하며 노드별 pod 제한은 250개까지 가능하나 kubelet 설정값에 따라 110개까지만 가능합니다. Calico CNI의 경우 CIDR 16비트, block size 26비트에 따라 노드 제한은 1024대까지 가능하며 노드별 pod 제한은 kubelet 설정값에 따라 110개까지 가능하나 노드 수 제한 범위 확장에 따른 60개까지만 가능합니다. 추가로 K8s 클러스터 installer로 많이 사용되고 있는 Kubespray의 경우 해당 tools를 이용하여 별도 customizing 없이 기본 K8s 클러스터 배포의 경우 Calico CNI는 K8s 값에 영향을 받아 CIDR 16비트, block size 24비트에 따라 노드 제한은 256대이며 노드별 pod 제한은 110개까지 가능합니다. 해당 사례에서는 worker node 500개 이상 규모의 CIDR 16비트, block size 26비트 설정에 max node 1024개까지 가능한 Enterprise PaaS 플랫폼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여기까지 사례로 보는 Enterprise PaaS 플랫폼 아키텍처를 살펴보았습니다. 다음으로 최근 AWS에서 발표한 Amazon EKS Anywhere 소개 및 활용 방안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AWS는 EKS Anywhere 발표 전 이미 클라우드에서 제공하는 EKS와 해당 EKS를 on-premise 환경에서 구성하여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EKS distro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Amazon EKS는 data plane을 제외한 다른 모든 영역은 AWS에서 자원관리 및 서비스 지원을 하게 되고, EKS distro는 모든 영역, 즉 자원관리부터 서비스까지 customer가 운영해야 하고 support 영역 또한 커뮤니티에 의존해야 하는 부담이 있습니다. 하지만 EKS Anywhere는 자원관리 및 운영을 고객이 직접 수행하면서 프리미엄 support를 AWS를 통해 받을 수 있도록 하여 on-premise 환경에서의 운영관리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EKS Anywhere의 일반적인 활용 방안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Amazon EKS 도구를 on-premise 환경에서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둘째, 보안 규제 및 네트워크 latency로 인한 대규모 dataset을 on-premise 환경에서 유지 및 관리해야 하는 경우에 유용합니다. 셋째, AWS와 연계를 통한 동일 구조의 서비스 및 자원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넷째, 필요시 Kubernetes 기반 workload를 빠르고 쉽게 AWS로 이전 및 확장하는 데 용이합니다. 우선 EKS Anywhere를 한 줄로 요약해보면 EKS Distro with Cluster Lifecycle Management On Premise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EKS Anywhere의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VMware vSphere와 연계를 통한 VM 노드 auto provisioning을 지원합니다. 둘째, 기존 오픈소스로 제공하고 있는 EKS distro를 사용함으로 안정적인 K8s 클러스터 배포 및 운영을 제공합니다. 셋째, EKS Anywhere를 통해 클러스터 API, 즉 CAPI를 사용하여 클러스터에 대한 생성, 삭제, 업그레이드 및 확장 축소 등 lifecycle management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Public Internet Access 가능 시 AWS Management Console, 아마존 S3, AWS IAM과 같은 클라우드에서 제공하는 자원 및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을 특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EKS Anywhere를 통해 multi cluster를 배포 및 운영 관리하는 procedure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Administrative Machine Server라 불리는 AMS 시스템을 구성하게 됩니다. AMS에는 EKS CTL CLI와 Anywhere plugin을 설치 및 구성하게 되고, EKS Anywhere CLI와 Bootstrap 서버 Docker 이미지를 구성하게 됩니다. AMS 시스템에서 CLI를 이용하여 management cluster 배포 시 vCenter 연계를 통한 VM 노드가 자동 생성됩니다. VM 노드 생성 후 AMS bootstrap 서버를 이용하여 management cluster를 생성합니다. 다음으로 workload cluster를 생성 시 AMS 시스템의 CLI와 management cluster의 클러스터 API, 즉 CAPI bootstrap 시스템을 이용하여 workload cluster를 생성하게 됩니다. 3번과 동일한 절차를 통하여 다수의 workload cluster를 추가 생성할 수 있습니다.
운영 시 management cluster를 통해 workload cluster를 생성, 삭제, 업그레이드 및 확장 축소와 같은 lifecycle management를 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필요시 public internet accessing 구성 및 EKS 커넥터 연결 설정을 통해 AWS에서 제공하는 자원 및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EKS Anywhere를 이용한 multi-cluster 배포 및 운영 관리하는 procedure에 대해서 데모 영상을 통해 시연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데모 영상의 주요 내용으로는 VM 노드 auto provisioning, K8s 클러스터의 lifecycle managing을 담당하는 management cluster 배포, 어플리케이션 배포 및 운영 영역인 workload cluster 배포, management와 workload cluster의 namespace 비교, workload cluster VM 노드의 scale-out 확장, workload cluster 삭제 순으로 데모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그럼 위 내용 관련 데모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모 영상 화면을 설명드리면 왼쪽 화면은 vCenter 화면으로 데모 영상 시연 시 VM 노드가 자동 생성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 화면은 AMS 시스템으로 EKS CTL Anywhere CLI를 수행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EKS CTL Anywhere command에 대한 help 화면으로 주로 create, delete, upgrade 옵션을 주로 사용하여 시연을 하게 됩니다. 해당 화면은 cluster configuration 파일을 보고 계십니다. 하나는 management cluster configuration이고 또 하나는 workload cluster에 해당하는 configuration 파일입니다. Management cluster configuration 파일 내용을 보시면 cluster name, Kubernetes 버전이 정의되어 있고 control plane의 마스터 수 정의, external SD의 노드 수 정의, worker node 수 정의, 각 노드별 CPU 및 메모리, 디스크 자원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어떤 template 이미지를 쓸지에 대한 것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management cluster 생성하는 화면을 보고 계십니다. 먼저 govc를 통해 management EKS 디렉토리를 만든 후 좀 전에 보셨던 configuration 파일과 EKS CLI 옵션 중 create 옵션을 사용하여 클러스터를 생성하게 됩니다. 생성 시 사전 validation 체크 및 검증 후에 VM 노드가 자동 생성되고 VM 노드 생성 완료 후 K8s 클러스터가 자동으로 생성되게 됩니다. 현재 왼쪽 화면에 management cluster의 VM 노드가 자동으로 생성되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생성 완료 후 K8s 클러스터가 자동 생성이 완료되었고, 클러스터 생성 완료 후 kubeconfig 파일을 이용하여 kubectl get cluster, get machine, get node, get pod와 같은 command를 이용하여 클러스터의 상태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workload 클러스터 생성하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Management 클러스터와 동일한 절차로 진행되며 해당 사항에서 중요한 점은 workload 클러스터 생성 시 해당 workload 클러스터가 어떤 management 클러스터의 관리를 받을지 결정을 하여 해당 management kubeconfig 파일을 이용하여 workload 클러스터를 생성하게 됩니다. 보고 계시는 화면 또한 management 클러스터와 동일하게 사전 validation 체크 검증 후 VM 노드가 자동 생성되며 K8s 클러스터 또한 자동으로 생성되게 됩니다. 왼쪽 화면에 workload 클러스터의 VM 노드가 자동 생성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Workload 클러스터 생성 이후 kubectl command를 통하여 get cluster, get machine, get node와 같은 command를 이용하여 상태를 확인해 보실 수 있고, 추후 진행되는 확장 때 비교를 하기 위해서 현재 workload 클러스터의 worker node가 workload -md라는 표현으로 한 대로 구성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해당 화면은 management와 workload 클러스터의 namespace의 비교 화면입니다. 왼쪽은 management, 오른쪽은 workload 클러스터로 management 클러스터에는 workload 클러스터에 없는 CAPI, CAPV, cert manager와 같은 namespace를 통하여 lifecycle management를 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클러스터 scale out 확장되는 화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workload 클러스터의 configuration 파일상에 카운트 수를 1에서 3으로 수정 후 workload 클러스터 내의 worker node를 한 대에서 세 대로 추가 확장하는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Configuration 파일을 수정 완료 후 CLI의 업그레이드 옵션과 해당 configuration 파일을 이용하여 workload 클러스터를 확장하게 됩니다. 클러스터 생성과 마찬가지로 사전 validation 체크 및 검증 이후 VM 노드 2대가 자동 생성되며 클러스터 상에도 worker node 2대가 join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왼쪽 화면에 MD 2개 VM 노드가 자동 생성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Scale out process complete 이후 마찬가지로 kubectl command를 통하여 추가 확장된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Get machine, get node와 같은 command를 이용하여 worker node 두 대가 worker node가 한 대에서 세 대로 증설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해당 클러스터를 workload 클러스터를 삭제하는 화면을 보고 계십니다. 마찬가지로 CLI의 delete 옵션을 사용하여 workload 클러스터를 삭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삭제 시 VM 노드도 자동 삭제되는 모습을 보셨습니다. 마찬가지로 get cluster, get machine을 통해 상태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Enterprise PaaS 플랫폼 아키텍처 그리고 EKS Anywhere 소개 및 활용 방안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On-premise 환경에서 지금까지 설명드린 두 가지 아키텍처에 대한 비즈니스와 연관된 활용 방안을 설명드린다면, 첫째, ePaaS, 즉 Enterprise Platform as a Service를 통해 부서 팀 그리고 그룹별 프로젝트, 즉 namespace 단위 플랫폼 서비스에 대한 적합한 아키텍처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둘째, CPaaS, 즉 Cluster Platform as a Service를 통한 부서 팀 그리고 그룹별 K8s 클러스터 플랫폼 단위 서비스에 대한 적합한 아키텍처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위 두 가지 방안을 활용하여 다양한 요구 조건에 맞는 PaaS 플랫폼 서비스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 PaaS 플랫폼을 on-premise disconnected 환경에서 배포 및 구성 그리고 운영을 한다는 것은 설명처럼 구성도처럼 쉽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 관점에서 AWS와 전략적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Kyndryl과 함께 하신다면 올인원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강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피드백을 기다립니다. 강연 종료 후 강연 평가에 참여해 주세요. 감사합니다.